모두 안녕. 내 이름은 10√2. 이름 특이하지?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. 나는 시인이 되려 했었지. 대학을 두 번 다녔는데 두 번째 전공이 영문학이었어. 그러나 시인이 될 수는 없었어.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시집을 하나 냈었지. 책 이름은 27해의 밤이야. 그게 1995년이었어. 그리고는 열심히 살았지. 메이저에 서지 않고 마이너에서 나의 일을 했어. 시인이 되는 것보다 더 행복했고 시를 쓰는 것보다 더 의미 있었어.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했어. 그러면서 내가 시집을 만들었다는 것을 잊었지. 그런데 코로나가 왔어. 세상이 바뀌었고 할 일이 없었지. 그때 아내와 만났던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어. 아내에게 선물을 하려고 책을 만든 거야. 그러다 오래전에 만들었던 그 시집을 발견했어. 잊어버린 어린 시절을 찾은 기분이었어. 그래서 그 시집을 다시 정리하여 전자책으로 출판했어. 코로나가 가져다준 선물이었지. 나를 위한 선물. 그리고 이제 그 시들을 suno AI를 통해 노래로 만들었어. 내 시를 노래로 만들다니 새로운 기쁨이었어. 그래서 부끄럽지만 나의 시를 소개하려고 해. 그리고 나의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. 먼저 2022년에 쓴 시집의 서문을 소개하려 해. 잘 들어주면 좋겠어. 27해의 밤. 아내와 두 번.